최근 전유진의 전국 투어 팬 콘서트를 다녀왔다는 한 팬의 후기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. 해당 팬은 전유진 콘서트를 이백 퍼센트 즐길 수 있는 비결이 따로 있다고 해 궁금증을 자아냈는데요. 직접 게시물로 전한 후기에 따르면 그동안 여러 번 전유진 가수님의 콘서트를 다녀본 경험으로 솔직한 후기를 남겨보려 한다. 우리 전유진 가수님의 공연을 예매할 땐 무조건 앞자리를 예약하기를 추천드린다. 라며 전유진의 콘서트는 무조건 앞자리에서 보는 게 이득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해당 팬은 이어 전유진 가수님이 무대에서 보여주는 곡 장르가 정말 다양하지 않나. 그런데 곡 장르에 따라 무대 위에서 보이는 표정 연기가 늘 색다르게 느껴진다. 그 섬세한 표정 연기를 함께 즐기려면 무조건 앞자리에서 관람하시는 게 좋다. 이번 대구 콘서트에서 난생 처음으로 앞자리에서 공연을 지켜봤는데 확실히 차원이 다르더라. 라며 앞자리에서 직접 전유진 콘서트를 즐겨본 뒤 최고의 감동을 느꼈다고 설명했죠. 마지막으로 해당 팬은 물론 꼭 앞자리에 앉아야만 감동을 느끼는 건 아니다. 워낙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먼 좌석에 앉더라도 온몸에 전해지는 전율과 감동은 누구나 똑같을 것이다. 라며 좌석의 위치와 상관없이 전유진의 무대가 엄청난 감동을 준다는 사실도 강조했습니다.